행복한 주일 호평제일교회의 행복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팔일 금요일까지 오 일간 진행된 봄 특별 새벽 부흥회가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이른 새벽부터 은혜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며 한마음으로 끝까지 이번 특새를 완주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도원우 강사 목사님께서는 복음의 사명을 강조하시며 교회와 예배가 복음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우리 삶 속에 영원 구원의 열정이 차오르는 뜨거운 은혜 가운데 봄 특새를 마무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환영합니다. 행복한 호평제일교회를 찾아주신 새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신 분들은 새가족 모임에 참석하셔서 교회 생활 정착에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봄 특별 새벽 부흥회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주보에 삽지된 계급 명단을 확인하신 후 누락 또는 수정이 필요하시면 담당 교구 교역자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 시 영적 전쟁을 선포하는 진군식 총동원령이 있으며 특별히 삼 부 예배에는 진군식을 진행합니다. 주보 사면의 총동원령 공고를 보시고 전교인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축을 위한 행복 매뉴얼을 주보에 삽지하여 드리오니 전도에 동참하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설립 사십 주년 기념 말씀과 기도, 전교인 기도 일만 시간, 잠언 사천독 캠페인이 은혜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완성된 삼월 통독표를 오늘까지 구역장과 교육부 부장에게 제출해 주시고 주보에 삽지된 새로운 사월 통독표로 매일 기도 오 분과 잠언 일 장을 통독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구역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페스티벌을 통해 구역이 활성화되도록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구역 페스티벌은 매월 넷째 주에 진행됩니다. 시간과 장소는 각 층 게시판에 참조해주세요. 사월 사일 금요일 금요 성령 집회는 일, 이 교구 연합 헌신예배인 봄의 교향곡으로 드립니다. 상반기 학습 세례 유아 세례 입교자를 신청받습니다. 신청하실 분들은 담당 교구 교역자에게 문의해주세요. 세례식은 사월 육일 주일 이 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세례교육은 오늘 이 부 예배 후 세례 문답은 사월 사일 금요일에 진행됩니다. 이번 사랑의 헌혈을 통해 받은 헌혈증을 도움이 필요한 기관과 단체에 교회 이름으로 기증을 하려고 합니다. 뜻깊은 일에 동참하실 성도님들은 오늘까지 담당 교구 교역자에게 헌혈증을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나눔 바자회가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신발, 옷, 생필품 등 댁에서 사용하지 않은 물품들을 받습니다. 물품은 이, 삼 층 수거함에 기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증하신 분들에게 바자회 쿠폰 두 장을 드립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천마중학교 실내 체육관에서 배드민턴 동호회 모임이 있습니다. 배드민턴을 통해 행복하게 운동하길 원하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새벽 예배 본문에 맞춰 매일 말씀 묵상과 경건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솟는 샘물 사월호가 나왔습니다. 필요하신 성도님들은 교역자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다시 삼 웰빙구역 서길수 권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떡을 섬겨주셨습니다.